손님.
내가 직접 모신 손님이니까 이쁘게 잘라드려야지. 짜잔, 공작컷.
<laughs> 야, 이거 헤이아치 아니야? 헤이아치다, 헤이아치. 헤이아치 씨, 제가 멋지게. 헤이아치상.
어? 야.
어?
어? 어? 텔라?
그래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때? 이쁘죠? 돌을 깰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다고?
이게 뭐야?
아이.
머리가 왜 이래? 왜? 야, 미용실, 미용실에 전국 노래자랑 열렸는데?
사이클과 대머리들은 이상하대.
<laughs>
<laughs> 우리 미용실 어떡해?
문 열어오지
하고 싶어.
오늘의 게임은 미용실 운영하기. 여기 네 마리가 운영, 미용실을 운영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클과, 사이클과 대머리들.
드림데빌로 하자. 얘들아, 본분을 잊지 마.
사이클과 대머리들.
아, 진짜 싫어!
와, 뉴스까지 나네?
보입니다. 미용실 사이클과 대머리들 영업이 개시됐습니다.
대머리가.
뉴스도 나오네?
겁나 유명한 거. 아, 이거 아니, 근데 빠따는 왜 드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빠따를 들고 있어?
맞다, 뭐야? 여기가 내가, 이거 내가 채워야 할 수익 할당량이야.
아하.
매일 달성하도록 해.
빠따는 왜 있는 거야?
뭐야 저거?
어?
아, 뭐야.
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쿠팡 쿠팡. 어, 얘들아 안녕?
가구를 설치하세요?
어, 아니, 뭐야.
뭐야?
어, 로베 로베 뭐해?
로비야, 뭐야?
어우, 아이, 아니, 이건 또 무슨
슈퍼맨!
뭐해?
똥개를 가져온 거야?
치였어?
교통사고
야, 문 열어.
죽었어?
바로, 어?
아!
뭐야? 너 뭐야?
야, 아, 공갈, 공갈, 아, 아, 잘 지었어요. 아, 잘 지었어요. 아, 야, 야, 아, 아, 이거 전치 십사 조, 아, 이 전치, 전치 십이 조, 아,
너네 뭐해? 아, 너네 뭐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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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쁜.
전치 십사 조 명함 주세요. 아,
어,
아, 살려줘!
미친 자동차!
야, 야, 빨리 번호판 보고 신고해서 합의금 뜯어내.
시!
뭔 소리야?
로, 로베가 잘라드릴게요.
자, 자르는 거 구경해야겠다.
이리 오세요.
<laughs> 야, 이거 헤이아치 아니야? 헤이아치다, 헤이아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텔라, 너의 실력을 보여줘! 중요한 손님이야?
어, 헤이아치 씨, 제가 멋지게. 어이구, 어후. 오, 헤이아치 삼, 헤이아치 삼.
어? 야!
어?
어? 어?
어?
텔라?
그래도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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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어때? 이쁘죠?
한쪽이 사라져. 그냥, 그냥 아치된데, 아치?
안 돼!
폐업이다!
어?
아!
어, 우와!
뭐야, 총 쏴버린다고?
뭐야?
어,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함?
그니까. 도시에 닌자가 돌아다닌다고?
닌자 돌아다녀.
닌자 같은 소리 하네.
왜
아! 씨, 뭔 게임이야?
야, 야, 여기 무슨, 뭐 하는 도시야?
야야야야. 무기.
미용실.
어, 닌자가 나타났다.
닌자가 나타났대.
어? 닌자다, 우와! 야, 야, 우리, 우리 미용실로 오는데, 얘?
자르고 있다?
야, 야, 잠깐, 닌자 미용실로 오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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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닌자 뭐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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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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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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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야, 돈 빼간다, 돈 빼간다, 돈 빼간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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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어이, 미친놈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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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너들!
죽여, 죽여! 오! 손님 달려온다. 얘 왜 달려오냐?
벌레벌떡!
어휴, 그냥! 또, 또, 또 맞짱 뜨려고. 와! 어, 이 자식!
어, 이 자식이!
어, 이거 싸가지 없는 놈이!
어, 어, 어디를 우리 미용실에서 내 행패를 부리려 그래!
진짜 채굴이 그 채굴이었어?
누가 자냐?
됐다.
대박.
청소기. 아, 뭐야, 언제 들어왔어, 얘? 어이, 예, 맞짱 뜬다, 맞짱!
청소.
머리 자를 거야?
이 자식!
이 자식, 가, 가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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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 헤드샷, 헤드샷. 어서오세요. 경락 마사지도 해드립니다.
뭐야? <laughs> 마사지 샵이었냐고.
한 거예요?
어때? 반만 잘랐어.
야, 이 반이 이 반이야? 어, 또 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로 반 아니야?
응! 반만 잘랐어.
왜?
아수라 백작을 만들어놨어.
얘들아, 비트코인 채굴기 하나
저 손님을 내가
왜?
사도 돼?
조절할 수가 없다, 야.
응, 사, 사자!
어, 하나 사보자. 궁금하자.
사자.
내일 배송된대. 자, 손님 시원하게 깎아드릴게요.
사이크 씨, 머리 이거 맞아요? 앞, 앞머리 다 어디 갔어요?
이게 또 이제 불투명도 컷이라고 불투명도를 낮추는.
아, 불투.
어때 어때요? 좀 모신 손님이니까 이쁘게 잘라드려야지.
손, 로베 안녕?
이쁘게 일자로. 짜잔, 공작 컷. 에.
나이스, 나이스.
텔러 왜 화났어?
백사십구 달러.
좋았어!
와우! 거의 지금 준호 헤어예요, 거의.
뿌리들. <laughs> 거의 준호 헤어예요.
야, 비트코인 채굴기였다!
어, 왔습니까?
<laughs>
어예!
비트코인 채굴 들어가자.
아, 손님!
괜찮지?
좋은데?
오, 괜찮네. 와, 뭐야.
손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그래픽 카드잖아.
그래픽카드라고?
이거 그래픽 카드 이거 몇, 몇이야, 이거 몇, 뭐야, 이거.
아, 그렇네? 이거 알티엑스 사공팔공 아니야?
그래픽 뭐야.
야, 텔라, 텔라 이거 코인 다 빨고 당근에 올리자.
쓰레기. 얘들아, 돈 많은데 도박 한 판만 하면 안 돼?
뭐야? 백 퍼센트 있는다.
네.
도박 해봐, 해봐, 해봐. 궁금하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당근을
몸을 담그고 있으면 랜덤한 효과가 일어나? 우와, 휴식하는 중.
대박. 무슨 버프가 받으려나?
잘 나간다.
고객 성공 확률이 증가한대.
회피를 눌러는 gamble master.
나 마케팅
나 gamble 기계에서 승리할 확률이 높대.
어, 좋아.
야, 야, gamble해, gamble해. 나도 지금 당장 gamble해.
돈 주웠어? 다음에? 돈 땄다?
야, 손님이 숨 쉴 수 없다고
응, 방금. 우와, 좋기, 좋기,
와, 와, 뭐야, 뭐야, 돈
나갔는데?
좋기.
뭐야? 돈 뭐야?
뚜뚜루뚜뚜뚜, 또 좋기.
와, 뭐야.
어, 뭐야?
돈복, 돈복사 뭐야.
사용하기.
돈복사 뭐야?
대박!
와, 뭐야?
뚜뚜루뚜뚜뚜, 좋아.
와,
또 좋기.
돈복,
나 오늘 더 이상 못 사용한대. 돈 복사 끝.
미쳤네?
어.
와우!
백 달러. 야, 그게 보이냐.
와, gamble 쩐다.
이,
와.
와, 갬블스 이백팔십팔 달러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봤냐?
뭐야?
야, 봤냐?
텔러 네가 그렇게 아무리
봤냐고.
야, 우리 그냥 도박으로 하자.
똥꼬, 똥꼬쇼해도 그냥 딸깍, 딸깍으로 그냥 이겨버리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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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목욕탕으로 직행.
아, 치킨, 치킨.
아,
어?
머리에 도, 네?
머리에 돌이 자란다고요?
머리가, 머리가, 이게 뭔 소리야?
가위 부러지는 거 아니야?
텔러 표정 좀 뽑아 맞으심습니다.
돌을 깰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다고?
뭐야? 이게 뭐야?
아이, 미친!
머리가 왜 이래? 왜? 이게? 우와, 야, 재밌겠다, 망치.
그치?
있잖아, 나 망치 있어? 오, 재밌다.
어, 이번에.
오케이, 자, 자, 실크로드 컷.
손님, 안녕하세요.
실크로드 컷 완료.
오케이. 어, 모래시계 안녕?
모래시계 뭐야, 이거?
아, 모래시계야?
나이스!
어, 다행이다. 이야!
손님이 싸이클과 대머리들은 이상하대.
야, 미용실, 미용실에 전국 노래자랑 열렸는데?
<laughs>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개판 났잖아.
무서운 사람들이 있대.
아, <laughs> 우리
난투극이다.
원나로 반지!
미용실 어떡해?
야, 했다. 제압했네.
나이스.
야, 머리 잘라놨다. 야, 씨발, 아.
어, 어, 머리 저기요. 어,
어, 불쌍해. 야, 재밌었습니다, 유바.
어.